돌아가신 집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건설산업연맹 동지들께서는 뒤로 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남대문 방향을 향해서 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표단이 도착해서 대표 차량이 출발하게 되면 바로 이어서 건설산업연맹 동지들께서 행진을 진행할 것입니다. 행진 방향은 용산 집무실을 향해서 진행할 것입니다. 건설산업연맹 동지들이 빠지면 바로 뒤이어서 민주노총 서울본부, 경기본부, 그리고 방송차가 준비되지 않은 대학 공무원, 정보부 등 가맹 동지들께서 바로 이어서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에 보건의료노조 민주일반연맹이 이어서 용산 집무실을 향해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하나 외치면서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조 파괴 박살내고 민주노조 사수하자!
아니 저 앞이라니까 우리.
안 가.
시끄러 여기잖아 시끄러.